본문으로 미스바와 에벤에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미스바 집회는 사무엘이 드디어 공적으로 이스라엘 가운데 활동하던 아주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이 집회가 굉장히 성공적이었고 이스라엘 전체에 큰 승리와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되었던 그런 집회가 미스바 집회였습니다. 이 위대한 부흥과 이스라엘의 회개가 일어났던 이 위대한 집회가 일어나기 전에 어떤 상태였는가 하는 것을 칠 장 일 절 이 절에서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 한마디로 이야 말하면 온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던 상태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에서 이제 그 탈출되어서 기럇 여아림에 한 이십 년 동안 머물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체류한 기간 동안에 침묵의 이십 년이 흐르게 되는 것이죠. 아무런 이십 년 동안에 어떤 사건이나 어떤 사람의 등장이나 이런 것이 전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또 블레셋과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이십 년이 지나게 되었던 것이죠. 어, 깊이 침묵하는 동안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듯하지만 그 침묵의 긴 기간 동안에 뭔가가 깊어지는 것이죠. 거기에 새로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활동은 없어도 눈에 보이지 않는 데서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침묵의 이십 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도 각성하는 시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쪽으로 깨어나는 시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침묵의 이십 년, 참으로 견뎌내기 어려운 과정들이었지만 그 침묵의 이십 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안에는 이미 놀라운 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들이 막 일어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또 이 침묵의 이십 년 동안에는 사무엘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로서 무럭무럭 성장하는 그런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한 사람 이스라엘을 대표할 수 있을 만한 하나님의 사람이 성장하는 과정이기도 하고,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영적 각성이 일어나게 된 시기가 이십 년 침묵 시간 동안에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침묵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침묵하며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런 시간, 굉장한 인고, 인고와 또 어려움들이 수반되지만 그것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오랜 동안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어떤 선한 작업을 해나가는 과정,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주시는 부흥을 얻는데 가장 중요한 시기가 이 침묵하는 이십 년 과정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것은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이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렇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은혜를 받을 준비가 이미 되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모하는 마음이 없으면 참 은혜 받기가 어렵습니다. 영적으로 이미 배부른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것을 먹이고 아무리 좋은 양식을 제공해 준다 할지라도 동기부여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적절하게 공급이 되면 마치 마른 장작에 기름을 붓고 불을 붙이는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는 귀한 밑거름은 바로 이 사모하는 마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느냐? 내가 성경을 읽을 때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성경을 대하느냐? 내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내 모든 일상생활 속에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다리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과 일상적인 대화를 나눌 때도 하나님이 여기서 나에게 뭐란 말씀하시고 이러한 일반적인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까, 이런 것을 사모하면서 대할 때 하나님 거기서 내게 주시는 또 다른 성경이 있는 것이죠. 꼭 성경 말씀만 읽어서 성경과 말씀을 읽었다 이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낼 수 있는 생활의 성경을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모하는 마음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절대적인 진리라고는 표현되지 않지만 그러나 한번 의미해 볼 만한 표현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절대 진리는 아닙니다. 그러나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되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기대하지 않으면 뭔가 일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오늘 설교를 통하여 어떤 사람에게 분명히 어떤 결과가 일어날 것을 기대하면서 설교 준비를 해야 되겠죠. 아이를 가르칠 때에 이 아이를 통하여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늘 하고 할 때마다 사모하는 마음을 꼭 지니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활동하기 전에 이십 년의 과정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하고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기경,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준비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드디어 때가 되어서 <clears throat> 사무엘이 이제 선지자로서 먼저 활동을 하기 시작하는 본문이 삼 절에서 사 절에 있습니다. 사무엘은 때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선명한 행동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몇몇 사람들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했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만일 너희가 여호와께 전심으로 돌아오려고 한다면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실 것이다. 너무너무 분명한 약속과 더불어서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 선명하게 요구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의 모든 생활과 모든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향하려고 하는 태도가 분명한지는 아직도 미심쩍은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단순히 우리는 여호와를 사모한다 라고 하는 말에 속아주지 않았습니다. 분명한 그, 그 말에 따르는 분명한 삶이 수반될 수 있는 요구를 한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섬기고 있는 이방신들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아스다롯을 <clears throat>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제거하고 또 제거할 뿐만 아니라 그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제거한 그 상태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중간지대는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너희가 아스다롯을 버리고 이방신들을 버렸으면 이제 하나님만을 분명하게 섬기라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가 여러 남자를 두는 음란한 여인과 같다. 그러면서 어떻게 한 남자를 한 지아비를 섬긴다고 말할 수 있는가? 한 지아비를 섬기기 위해서는 여태까지 뒀던 모든 남자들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돌이키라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도전인 것입니다. 여기에는 타협이 없습니다. 양보가 없습니다. 구체적이고 단호한 결단과 돌이킴을 요구하는 것이죠. 왜 이렇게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이 되기 때문에 생명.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너희가 돌이키면 살 것이고 돌이키지 않으면 죽으리라. 죽고 사는 문제인 것입니다.
너희가 분명하게 돌이켜고 하나님께로 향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에게 돌아오시리라. 그 돌아오심의 결과가 블레셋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롯이 주님을 향하여 마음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너희들의 삶과 행동을 바꾸면 하나님께서도 너희에게 돌아와서 너희의 영혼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전심으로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 전심, 마음은 영혼의 가장 깊은 곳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신의 모든 사고와 모든 말과 모든 생각들을 제어하고 주관하는 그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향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우상을 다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스다롯만 빼고 다 제거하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방신들 중에 뭐 별로 힘없는 것 좀 있으니까 그거는 놔두고 특별히 아스다롯은 제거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하나님을 삼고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하나님처럼 의지하였던 모든 것들은 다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인 줄 알고 모든 것을 제거하고 그에게로 돌이키라 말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신앙생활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하고 <coughs> 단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지자로서의 사무엘의 활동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무엘이 제사장으로서 <clears throat> 또는 사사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지금 판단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자기가 사사로서 활동하는 것, 그래서 블레셋에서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 먼저 제사를 드리기 전에 자기가 먼저 해야 될 중요한 일이 있다고 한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선지자로서 역할, 그것이 사무엘이 제일 중요하고 우선적인 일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과 멀어졌던 사람들 인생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영적으로 각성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절대적인 기준에 의하여 우리가 얼마나 비뚤어져 있는가, 이것을 깨닫게 해주는 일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언제 우리의 마음의 영적인 깨달음과 하나님을 향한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기를 원하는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안에 무언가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은 선지자로서 제일 먼저 활동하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해야 되는 제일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현실을 잘 진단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생과 사가 결정되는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무엘이 선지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일 먼저 했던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에게 내가 하나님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는가? 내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분을 생각하는 일을 방해하는 일은 무엇인가? 이것들을 깨닫고 철저하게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요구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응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분명한 행동의 결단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나는 마음은 늘 주님께로 있다. 그 말은 반쪽만 맞습니다. 그렇죠? 반쪽만. 생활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으면 마음만 하나님께로 향한다는 말은 반쪽만 맞는 것이죠. 마음이 있으면 생활까지 고쳐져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늘 이렇게 운동을 해야 될 텐데 라고 하는 사람 운동은 전혀 안 하고 있는 것이죠. 운동을 해야 될 텐데, 책 좀 읽어봐야 될 텐데 늘 책을 안 읽고 있는 사람, 마음만 있는 것이죠. 생활이 보면 여호와를 사모하는 마음 좋습니다. 그건 정말 여호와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여호와를 사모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은 과감하게 제거를 해야 하는 것이죠. 생활이 정리가 돼야 될 것입니다. 나는 당신 한 여자만을 사랑하겠다 해놓고 주변에 관계된 여러 여자들을 정리하지 않으면서 난 저 여자들은 그냥 매일 만나는 거야. 마음은 늘 당신께로 있어. 그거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과 내 생활이 항상 함께 일치하여서 하나님께로만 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그런 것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마음이 여호와를 사모하는 마음은 있다 할지라도 그 생활이 분명하게 그 마음에 일치한 변화를 하지 않는 한 하나님께로 그들이 마음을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의 요구 앞에 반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 제거를 하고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이제 사무엘이 드디어 제사장으로서 활동을 합니다. 오 절 육 절에 미스바로 다 불렀어요, 백성들을.
그리고 거기서 언약을 갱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절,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미스바 집회를 요구하고 온 이스라엘을 부르죠. 그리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이제 행동과 마음으로 돌이켰던 것을 다시 다짐하며 마치 언약을 갱신하듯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하여 충성하겠습니다. 우리가 지어왔던 모든 영적인 죄악들, 음란한 죄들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블레셋이 공격을 합니다. 공격. 아마 이때가 블레셋 생각할 때는 이스라엘이 경비를 소홀히 하고 있을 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쳐, 이스라엘이 쳐들어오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비록 그들이 사무엘에게 받은 약속의 말씀, 여호와의 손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주시리라 약속은 받았지만 실제 상황이 터지자 엄청 두려웠습니다. 그러자 사무엘에게 요청을 하는 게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쉬지 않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해달라, 중보기도 해달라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 적들의 공격이 있습니다. 어떤 때 적들의 공격이 있습니까? 신앙에 힘쓸 때죠. 온 마음을 다하고 삶에 잘못된 것들을 다 정리하고 하나님께로 향했는데 적들의 큰 공격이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바른 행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적들의 공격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참으로 선한 일에 힘을 쓸 때에 적들의 공격이 있는 것이죠. 바울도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서 너희가 무슨 선한 일을 행하려고 할 때에 그리스도 안에 무슨 선이나 덕이나 성령 안에 무슨 교제나 이런 좋은 것을 하려고 할 때 마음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 그랬습니다. 그럴 때 이상한 것들이 들어와서 서로의 마음을 이간시키고 사단의 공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선한 일을 행할 때 늘 사단의 공격이 있습니다. 그러지 않을 때는 사단이 별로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왜? 가만 놔둬도 사단이 자기 나라에 위협적인 존재가 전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고 하나님 백성으로 올곧게 살아가려고 결심하며 그 일을 감행할 때 사단이 위협을 느끼고 그 공동체를 와해시키려고 하는 그런 사단의 책략이 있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엄청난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사사로서 사무엘이 활동을 하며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해시는, 구원해내는 도구로서 쓰임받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블레셋의 침공에 따른 이스라엘 자손들의 요청에 따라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어린 양을 드리며 온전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여호와께서 응답을 하십니다. 응답을 하시는데 굉장히 특이한 방법으로 응답을 하십니다. 그것은 뭐냐면 큰 우레를 블레셋 가운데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현대식으로 표현하면 우레 미사일, 우레 미사일을 하나님이 막 퍼부어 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별로 손을 댈 것조차 없었습니다. 저들이 굉장히 어지럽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는 일이란 패전한 그들을 따라 전략물을, 그 전리품을 수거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도움을 기념하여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돌을 세워 기념비를 세우죠. 에벤 이 말은 돌이란 뜻이고 에셀은 도움이라는 도움의 돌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기념비를 세우는 것이죠. 이 말은 왜 기념비를 세울까요? 그것은 잊어질 수 없는 사건을 그들이 눈으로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자신의 시대에 이 사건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기념비를 세워놓으면 후손들이 묻죠. 이것이 뭡니까? 어, 그것은 아버지 때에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셨다. 그리고 오고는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교훈을 알려주기 위한 효과가 있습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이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기념비를 세우는 것을 통하여 이것은 이스라엘의 어떤 전략적인 승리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대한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승리한 것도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전심으로 돌이키게 되었을 때에 어려운 일을 만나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 기이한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도우셔서 하나님의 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자기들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시대에 알리기 위한 그런 효과로 이 에벤에셀 돌 기념비를 세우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의해서 계속 짓밟히고 심지어는 언약궤까지 빼앗기는 그런 수치와 굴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이런 모든 수치와 굴욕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백성으로서 가져야 될 모든 명예를 잃었었는데 이제 그 명예가 회복이 되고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그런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 장, 오 장, 육 장까지는, 사 장, 오 장까지는 이스라엘이 계속 곤두박질 치다가 드디어 육 장에서부터 하나님의 언약궤가 스스로 돌아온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명예도 회복이 되고, 이제 칠 장에서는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수치에서 벗어나 명예가 회복이 되는 그런 장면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이스라엘로 성립이 되는 것이죠. 선명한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타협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 마음으로 헌신하, 헌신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구하는 공동체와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주변 나라와 화평의 관계가 맺어졌다고 십사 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은 곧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할 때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분명한 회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화를 체험하는 그런 나라와 공동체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결국 우리에게 이 본문을 통하여 주시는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형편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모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아닌 것들에 대하여 가지치기를 분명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활을 하나님께 전심으로 향하게 되며 하나님을 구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바르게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한다는 것이죠. 쓸데없는 장가지를 치고 교회가 교회의 모습을 구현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도움의 손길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이오 회개의 날 뭐 그래가지고 좀 버스에도 붙이고 있더라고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오월 이십오일 날 해운대 백사장에서 부산에 있는 모든 교회가 함께 참여하기를 이렇게 독려하죠. 지금도 뭐 준비 모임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거기 일곱 가지 뭐 회개의 기도 제목이 쭉 나와 있습니다. 뭐 손해 보더라도 뭐 세금은 꼭 내겠습니다. 지금부터 내야 되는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몇 가지부터 쭉 해가지고 기도 제목이 참 좋습니다. 어찌됐든 그게 뭐 단체적으로 하든 개인적으로 하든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단순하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활을 하나님께로 전심으로 향하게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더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 이 블레셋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넘볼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분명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신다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전심으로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반드시 이러한 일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며 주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다 하는 것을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한 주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전심의 마음, 전심의 사랑, 그것을 받은 자로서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온 마음을 다해서 생활의 가지치기를 잘하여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고 우리의 생활을 주께로 향하며 주님만을 구하는 부르짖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주께서 우리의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새로워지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이 밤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